여러분, 지금 대박입니다. 도지코인의 가격 상승이 크게 일어나고 있는데요. 지금 이 도지코인의 상승은 이 도지코인 자체가 밈코인이 아닌 새로운 개발 시스템의 발전 때문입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서 시바이누가 계속 기술 발전하고 생태계를 불려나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과 동시에 지금 도지코인도 새로운 업데이트 버전을 출시했는데요. 버전 1.147을 출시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내용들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추가가 된 내용을 간단하게 보게 되면 주요하게 번역 업데이트가 들어갔는데요. 한국인과 중국인 그리고 유럽계 나라들까지도 중요한 업데이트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는 코인으로 만들었고요. 확실히 지금 아시아 시장이 큰 인기를 가져가고 앞으로 중국의 ETF까지 상장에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시바이누와 다르게 결제 시스템으로 가져가는 코인이다 보니까 보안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install 버전에서 보안의 지침이 추가가 되었고요. 비밀번호와 솔트 생성 방법에 대해서 개선을 하면서 더 많은 암호화 안정성을 구축했습니다. 그리고 필요 없는 결제 서버를 비활성화하면서 제대로 결제 서버를 구축해 나가고 있는 상태인데요. 여기와 더불어서 이전에 도지코인은 둠이라는 도지널스의 Inscryption을 통해서 플레이가 가능한 게임을 하나 출시를 했어요. 이런 90년대 유행했었던 고전 게임을 발행했다. 생각보다 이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연령계층 상태를 잘 파악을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더 중요한 내용은 바로 이겁니다. 이번에 스페이스X가 도지원 발사에 대한 launch를 이야기하고 있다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날짜가 2월 15일로 나오면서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했었는데 이 당시 한 번 더 지연이 됐어요. 지연이 됐을 때 이 달 탐사 비용에 대해서 일정 변경에 대한 지불을 도지코인으로 하면서 스페이스X의 일정을 변경했다고 합니다. 기술적인 문제 부족으로 지연이 된 게 아니라 현재 무선과 그리고 위성에 대한 요구사항이 완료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지금 도지코인의 이 팔콘9이 승인이 되긴 했습니다. 승인이 되긴 했는데 어디에 안착을 해서 발사를 했을 때 거기에 둘지에 대한 부분이 아직 승인 완료가 되지 않아서 이 요구사항 자체가 살짝 불분명하게 나와 있는 상태라 이걸 좀 더 확실하게 만들고 나서 한 3월에서 4월 정도 다시 한 번 더 로드맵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 도지원 달로 도지코인 실물 화폐를 보내는 미션이 곧 있으면 발표가 될 것 같습니다. 일론 머스크 또한 추가적으로 계속 도지코인의 디자이너와 계속 많은 소통을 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일론 머스크가 이제는 트위터에 잘 도지코인이라는 거를 언급하진 않지만 이런 식으로 지속적인 도지코인과 관련되어 있는 사람과 계속 이렇게 리트윗을 한다, 너를 지지한다는 뜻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도지코인이 발달하고 가격이 크게 올라가게 되는 프로젝트들에 대해서 좀 나열을 해드릴 건데요. 제가 볼 때 구독자분들이 연락 올 때 제일 못하는 부분이 이거예요. 가격이 올랐을 때 매도하고 나서 재진입가를 못 가져가는 건데요. 지금 아마 도지코인 매도하신 분들 꽤나 많을 거예요. 왜냐면은 고점을 도달했을 당시에 가격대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작년에 매수하신 분들은 거의 대부분 매도를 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재진입가라던가 앞으로 얼마까지 더 올라갈 수 있는가에 대해서 제가 프로젝트들을 얘기하면서 정확한 가격대와 그리고 홀딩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격이 올라갔을 때 파는 게 굉장히 위험한 부분이라는 걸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 영상 집중해서 도지코인 홀더분들 크게 돈을 벌어갈 수 있는 이전 전고점을 탈환할 수 있는 기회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확인하시고 제가 생각하는 분석 내용 정확히 이해하셔서 돈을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필수라는 거 잊지 말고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자 이벤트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우리 차트일보가 구독자 25,000명 달성했습니다. 아, 진짜로 12월, 1월 보이는 것처럼 딱 두 달 걸렸습니다. 많은 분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진짜로 댓글 잘 달아주시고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셔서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덕분에 채널 성장 되게 빠르게 되고 있죠. 저희 채널 처음부터 구독하신 분들 아실 거예요. 제가 처음에 10,000명 구독자 달성할 때까지 혼자서 거의 1년 좀 더 걸렸죠. 그런데 5,000분 구독하는 게 두 달밖에 안 걸렸어요. 저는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목표 뭐라고 했죠? 구독자 10만 명. 제가 볼 땐 올해 안에 이거 목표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구독자 이벤트는 좀 파격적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구독 인증 완료하시면 리플 10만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늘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드리는 거 있잖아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금전적 투자를 드리는 것만큼 여러분들은 저한테 시간적 투자, 좋아요, 구독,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기 이거 해주시면 됩니다. 자, 리플 10만 개 하나로 하면 8천만 원이에요. 자, 그런데 이거를 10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 계속하는 게 아니라 지금 2만 5천 명에서 딱 3만 명까지 도달하는 기간 동안 저한테 연락을 주신 분들 100명만 추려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2월 1월 선착순 이벤트로 7번 리플 100개라고 보내주신 분들 다 이렇게 어제까지 보내드렸어요. 1월 17일, 16일 12시, 16일 10시 이렇게 다 보내드렸습니다. 자, 여기 오른쪽에 계속 올라가고 있는 번호가 이번에 제가 리플 보내드렸던 분들이고요. 여러분들도 이번에도 동일하게 영상 보시고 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카카오톡 링크 나오고요. 영상 댓글 보시면은 제가 고정 링크로 카카오톡 링크를 달아놓으니까 여기 클릭하셔서 채널 링크 접속 후에 콜럼버스 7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된다고 하잖아요. 여기 보시는 대로 여러분들이 리플 받아가실 성함, 연락처, 우리 소통방 번호, 행운의 숫자 7번 리플 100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벤트 이 정도로 설명 끝내겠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 확인하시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영상 확인하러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콜럼버스입니다. 자, 현재 도지코인이 이전에 800원, 뭐 900원 올라갔을 때 매수하신 분들 꽤나 많을 거예요. 이 당시 도지코인이 크게 가격이 올라가면서 많은 분들이 물렸다는 게 어느 정도 밈이 될 정도로 안타까운 일이지만 이게 유행이 되면서 희화화가 된 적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높은 가격대에 물렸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이 가격대로 올라갈 만한 펌핑이 나오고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차트상으로만 간단하게 보게 되면 이전에 터치했었던 140원 부근을 여러 번 터치했었는데 지금 돌파가 나왔죠. 이 돌파가 나왔다는 건 앞으로의 이 140원 물량대에 가지고 가고 있던 물량들은 대부분 소화를 했고 다음 물량 구간대로, 매물대 구간대로 넘어갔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은 즉슨 여기서 더 높은 가격대로 펌핑을 하려면 더 좋은 호재가 있어야 된다는 뜻인데요. 우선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보실 내용은 도지코인의 버전 업데이트입니다. 이전에 도지코인은 계속 버전 업데이트를 조금씩 하고 있었는데요. 이번에 버전을 1.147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하면서 한국과 중국 쪽으로 결제 시스템을 넓혀 나가고 있습니다. 정확한 내용을 확인하게 되면 현재 향상된 기능은 도지코인의 매개 변수를 맞춰서 유지하고 조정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요. transaction 자체를 추가하면서 더 빠르게 결제가 가능하게 만들었고 이 비밀번호와 생성 방법의 개선을 하면서 안정성과 보안성을 늘렸죠. 화폐로서 사용하게 되려면 이런 부분이 계속 중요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 보안 업데이트를 계속 지속적으로 하고 필요 없어진 결제 서버의 비활성화를 통해서 더 높은 안정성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번역 업데이트를 했는데요. 정확하게 차이나 그리고 코리안이 들어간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거는 제가 뭐 따로 캡처하거나 그런 내용이 아니라, 자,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GitHub에 나와 있는 도지코인의 업데이트 자료를 투명하게 여러분들도 보실 수 있는 내용이에요. 자, 여기에 나온 이 내용이 왜 중요한 거냐면 지금 중국과 홍콩 계속 ETF 논의를 하고 있는 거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 현재 비트코인 ETF가 잘 이루어지면서 기관 투자자들이 많아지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이제 얼마냐면 9천만 원대까지 올라왔어요. 자, 9천만 원대까지 올라왔다는 건 ETF가 성공적이었다는 거고, 홍콩에서도 이런 가능성을 보고 본인들도 결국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투자자들이 많아질수록 거래량이 많아질수록 ETF를 승인했을 때 나오는 경제적인 수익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승인 가능성이 거의 100%에 임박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는 건 도지코인도 결제 시스템으로 가져가는 코인이다 보니까 이 중국 시장을 노려볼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Chinese에 대한 번역 업데이트를 했고요. 한국 시장에서 도지코인의 인기를 이미 알고 있는데 이제야 코리안에 대한 번역 업데이트를 했다는 건 좀 아쉽지만 이제라도 추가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결제 시스템으로 한국에서 도지코인을 이용할 가능성이 더 높아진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하나 더 2월 10일 날 업데이트한 내용을 보게 되면 개발을 했다는 내용을 계속 이야기하면서 이번에 라이브 도지코인의 0.13 버전을 출시했었어요. 이게 결제랑 가장 밀접한 관계를 가져가는 이유는 이 업데이트가 기가월렛을 만든 거예요. 기가월렛이 가져가는 프로젝트는 이렇게 커뮤니티의 staking을 통해서 지분 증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거래소 또는 소매업체에서 도지코인에 거래하는 처리 속도 그리고 접근 방식 자체 인프라에서 실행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데 목적이 있는 월렛입니다. 지속적으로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있었고요. 보이는 대로 2월 8일 목요일날 개발자 블로그에도 이렇게 라디오 도지의 출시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계속 도지코인이 업데이트했다는 소식을 확인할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결제 시스템에 좀 더 가깝게 다가가고 있는 이 도지코인이 앞으로도 쉽게 우리가 결제로서 이용하게 되는 기간이 찾아오게 된다면 여러분들 도지코인의 가격은 빠르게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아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글로벌적으로 다가가고 있는 이번 도지코어 1.147 업데이트 또한 굉장히 중요한 업데이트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번에 가격 상승이 좀 크게 나왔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스페이스X에 대한 내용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최근에 스페이스X가 도지원 달 탐사를 2월 15일 날 한다고 말을 했었잖아요. 정확하게 일론 머스크가 스페이스X를 통해서 도지원 달 탐사 임무를 한다고 했던 게 2021년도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계속 지연이 되면서 지금까지 나왔던 건데 이번에도 달 탐사 일정이 살짝 뒤로 밀렸어요. 자, 이때 나왔던 일정 변경에 지불되는 금액이 있는데 이걸 전부 다 도지코인으로 지불했다, 이걸 수락했다라는 것 자체가 지불 대상으로서 도지코인이 괜찮다, 그리고 결제 시스템으로서 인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일정 변경 상태 자체가 기술력 문제가 아니라 스페이스 팔콘 9 자체는 굉장히 잘 되어 있고 그리고 미국에서 승인 또한 되어 있는 상태인데 정확하게 위성에 대한 요구 사항이 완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안 되는 거라 이것에 대한 부분은 빠르게 설정이 가능하고요. 더 올해 안에 확립되면서 로드맵이 다시 한 번 더 제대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다면 스페이스X에서 이걸 성공하면 어떤 효과가 나오게 되냐면 2022년에 테슬라 상품으로 뭐 도지를 구매할 수 있으며 스페이스X 상품도 만든다고 했죠. 이런 것이 추가가 될 거고요. 이건 일론 머스크가 직접 이야기했던 거예요. 그리고 이 도지코인으로 테슬라 상품을 구매한다? 이것도 성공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요. 그리고 이미 일론 머스크는 베가로프라던가 이전에 사이버 트럭 키즈 상품들을 이미 테슬라 내에서 도지코인으로 구매할 수 있게 설정이 되었습니다. 이것에 대한 결제 활용도가 더 빠르게 더 많이 활용도가 높아지고 다른 기업들에서도 이걸 추가할 가능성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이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스페이스X의 도지원 발사가 얼마나 중요한 건지를 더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도지코인을 테슬라에서 검색하게 되면 이 화면이 나오는데요. 테슬라는 어떤 암호화폐를 허용합니까? 테슬라는 도지코인만 허용합니다. 테슬라는 다른 디지털 자산을 수신하거나 감지할 수 없습니다. 도지코인으로 구매하고 있는지를 확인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정확히 이 화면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테슬라에서 이제 결제 시스템으로 사용하는 건 당연지사 지금도 활용하고 있는 거고요. 추후로 이 스페이스X 상품들까지 구매할 수 있으면서 이게 성공적이 나오면 다른 기업들에서도 사용한다. 이것도 확실하게 나오고 있는 자료 내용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 도지코인이 왜 가격이 올랐는지에 대한 부분을 확인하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이 정도 가격에 올라왔으면 매도하기 시작할 거예요. 계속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차트들은 이런 식으로 꼬리가 달리죠. 이 단기적인 홀더들의 매도 압력이라는 겁니다. 이 사람들 매도하고 나서 다시 재진입할까요? 내려갔다가 다시 재진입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투자한 거 기억하세요. 한번 매도한 코인 웬만하면 안 들어갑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건데 이 홀딩을 할 때 많은 코인들을 장기간 홀딩할 때 제일 많이 이탈하게 되는 구간이 상승하는 구간들입니다. 꼬린 지점이라고 생각했던 이 구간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해서 이탈을 했을 때 이 매도 압력 때문에 많은 가격이 내려가지만 다시 올라가고 여기도 꼬린 지점이 아니에요. 다시 올라가게 되는 마지막 구간, 여기까지 도달하는 게 가격 상승 때문에 불가능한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던 제가 직접 활용하고 있는 지표를 보게 되면 어디까지 가격 상승을 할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정확히 업비트 차트에서 나오고 있는 도지코인의 가격 횡보입니다. 자, 여기 보게 되면은 더 높은 가격대로 올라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64%로 상승 캔들이 나온다고 되어 있죠. 지금 상승 캔들에 도달을 했고요. 자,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영상을 보게 되면 여기 아래에 있을 때 제가 도지코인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64% 확률로 상승이 나오는 게 정확히 맞아 들었고요. 그리고 매수 신호에서 가격이 내려가는 음봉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횡보 구간에서도 여러분들에게 매도하지 마라, 매도하지 마라고 이야기를 했던 게 바로 여기 나오는 이 지표의 활용 때문이었는데요. 저 또한 사람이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매도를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가격이 올라갔을 때 매도를 안 하는 게 더 어려워요. 왜냐면 물렸을 때는 그냥 아 그래 좀 수익을 볼 때까지 기다려보자 라고 하는데 올랐을 때 매도 안 하고 참는 게 제일 힘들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매도 사인이 이 지표상에서 나오기 전까지는 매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하락이 크게 나오진 않을 거예요. 자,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매수 신호 드렸던 구간에서 제가 드려가지고 저 또한 크게 수익을 보고 있고 현재 시바이누 77% 수익이에요. 바로 며칠 전 영상만 보아도 이거 30% 돼서 제가 좋다고 이야기했고 계속 팔지 말고 홀딩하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바로 이 지표를 활용했기 때문이고요. 지금 저희 소통방에 있는 분들 내용을 확인하게 돼도 저희 구독자분들 시바이누 보유자들 진짜 많습니다. 다 이렇게 인증을 해주셨어요. 몇 퍼센트 수익 보고 있는지. 이분 36%고요. 자, 이분은 58% 도지코인이랑 시바이누 40%, 50% 이렇게 보시고 다른 분들은 전부 다 이렇게 올려주시고 있어요. 전부 다 이 지표를 활용했기 때문에 매도하지 않고 가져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제가 이거를 구독자분들이 아니고 영상을 통해서 공유를 드리는 이유는, 자, 우리 구독자분들 아니고 처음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지금 매도하고 싶은 사람이 많을 거예요. 지금 이 영상을 찾아보신 분들도 여기 이제 떨어질 것 같은데 아 이거 내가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제가 막아드리고 앞으로 더 높게 올라갔을 때 제대로 여러분들 2024년엔 경제적 자유 누리고 싶잖아요. 그때를 도달했을 때 팔기 위해서 감정적인 부분이 아니라 이성적으로 투자할 수 있게 저도 이성적으로 투자하기 어려워서 이렇게 지표를 활용하기 때문에 제가 사용하는 지표들은 좀 더 다양하긴 한데 이것들은 여러분들이 좀 더 공부하셔야 알아가는 거라 이것까지는 제가 공유를 못 해드리지만 여러분들이 보기 편한 이 지표까지는 제가 공유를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딱 받아가시고 그냥 매도 신호 나오기 전까지는 절대 매도하지 마세요. 진짜 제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보다 더 코인 더 많이 했고 수익 더 많잖아요. 이거 하나만 그냥 딱 지켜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팔아서 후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거 제가 공유해 드릴 건데 이거 공유 받아가실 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돼요. 제 영상 보면은 이렇게 댓글에 많은 분들이 지표라고 이렇게 남겨주시잖아요. 이분들이 전부 다 제 지표 받아가신 분들이에요. 요즘 불장이라서 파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발 홀딩 좀 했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진짜 비트코인 올라갈 때 이거 후회하신 분들 너무 많이 봐가지고 이렇게 받아가시는 분들 이렇게 있는데요. 이거 왜 이렇게 여러분들 7번 지표 뭐 카톡 완료 이렇게 왜 썼겠어요? 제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달아놓을 거예요. 여기에 카카오톡 링크가 있는데 여기 클릭하시면 정확하게 이 화면 나올 겁니다. 차트일보 공식 채널이라고 한 대로 와야 돼요. 요즘 이렇게 사칭 사기 피해 너무 많이 일어나서 꼭 다른 데 들어가셔서 이렇게 카톡 하시는 분들 있어요. 이 사람들이 제 지표 받아가고 제 추천 코인 전부 다 이거 막 팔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거 잘 봐야 돼요. 차트일보 공식 채널 여기에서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저한테 지표 받아가실 분들 성함, 연락처 그리고 소통방 번호로 7번 지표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댓글에 7 지표 카톡 완료, 여기 보내주신 번호 뒷자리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여러분들이 업자인지 뭐 사기꾼인지 이것만 파악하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지표 공유 바로 해드릴 거예요. 여기 이렇게 지표라고 적어주신 분들이 지금 아까 보여드린 카톡방에서 다 이렇게 인증을 하시는 분들이에요. 여러분들도 같이 여기 우리 236명 이렇게 모여있는 소통방에서 같이 도지코인, 뭐 시바이누, 뭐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들 서로 공유하면서 2024년에는 반드시 여러분들 경제적 자유 한번 누려봅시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그날까지 노력하겠습니다. 트레이더 콜럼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